You forgotten. I know where you've been. I've tasted all your sin. It doesn't make a difference to me. You came into my life. You crossed the other side. Now we can turn.
수사 시작. 너와 네 진술은 본부에 넘겨주지.
그 고대 차원의 악마 토템은 완전 내 거라고.
뭔가 근데 폭갈 인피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요. 폭갈도 버트, 버프 됐잖아. 폭갈도 버프 돼가지고 폭갈 인피도 괜찮겠다. 근데
중력의 힘이다!
나이스. 아, 리신 더블 킬은 좀 별론데? 내가 킬 먹고 템 띄우고 싶은데? 아니 야 친구야, 씨에스 다 처먹지 마라.
헤드샷.
씨에스 몇 개를 먹는 거야?
잘들 하고 있어. 금방 올게. 법의 사정거리를 벗어날 수 또 마찬가지죠.
맞지? 근데 님들 폭갈 인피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케이틀린으로? 차라리 진짜 그냥 폭갈 인피 가볼 걸 그랬다. 폭갈이 싸가지고. 근데 이미 롱소드 두 개 샀으니까 그냥 돌풍을 갑시다.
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게 제 일입니다.
이야, 속박 좋은데?
무너져라! 필트오버의 중심은 시민이야.
이야, 근데 목숨 걸고 거의 타곤산 먹는 편이네.
덫은 신경 쓰지 마. 티타임 전까지
쫄지마, 럭스야.
아니 이걸 싸움을 거신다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두 분 삼 렙이에요, 삼 렙. 우리는 사 렙이고. 아 근데 정화 좀 아깝다. 한 칸, 한 칸 먹을만 하겠는데? 상대 정글
원칙대로
아군이
보인다.
처리하죠.
당했습니다.
카타 저분
범죄가 끊이질 않으니 차도 계속 마셔줘야지.
카타 장인이라 조심해야겠다. 일 킬 먹어가지고 카타 킬 먹으면 이거 게임 모른다.
위치 확보.
오, 달달한데?
지루할 틈이 없군요.
잘 맞추는데?
이것 흥미로운 사건 언제나 환영하죠.
아프지? 형 스킬을 좀 빨리 쓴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힐, 힐 안 들어갔다. 와 진짜 까비.
빗나가지 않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원 플러스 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쉬바나 풀 쓴 것 같은데? 쉬바나 이즈 노플. 아 뭐야 이게 왜 안 먹어져. 타워 깨야겠다.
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가 돌아올 때까지 항상
그러니까 인피를 뽑아, 뽑아가지고 맛을 느껴야 되는데 맛을 못 느끼겠는데?
봉사하러 온 게 아니에요. 지키려고 온 거죠.
많이 밝았다.
헤드샷.
회사에서
야야, 나 인피를 빨리 뽑아야 된다고. 이코 인피를 뺏어먹지 말라고. 이코 빨리 뽑아야 되는데.
언제나 명령체계를
나이스. 못 맞아줬다. 개꿀.
별거 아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아서 잘하네. 내 거야.
범죄는 흔하지만 늘 드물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범죄가 끊이질 않으니 차도 계속 마셔줘야지.
심파 백 원 남아서 이건 주긴 해야겠다. 이것까지 먹으면 좀 욕심이긴 하다, 맞지 님들? 인피를 빨리 뽑, 뽑고 싶긴 한데 이건 줘야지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카타 킬 먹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리신 어떻게든 잘 피해, 피하긴 했는데.
난 언제나 상황이지 빗나가는 게 없어.
카타 사 킬이면 모르겠다.
트리플 킬.
카타 이분 카타 하나로 챌린저 찍은 사람이라 모른다 이거 게임. 사 킬이면.
필트오버의 애완견? 난 시민들을 위해 봉사할 뿐이라고. 항상 세 걸음은 앞서야만 해.
와, 진짜 오래 버티긴 했는데.
미쳐 날뛰고
결국 이렇게 됐네요.
이게 다요? 아, 너무 아깝네. 아, 근데 렝가부터 죽이는 게 맞았는데 렝가를 잡았어야 되는데 내가 이거 실수했네. 왜 레오, 아, 내가 왜 저거 시바나를 마무리하려고 했지? Nice. Q 한 번만 더 피하면? 나이스. 지렸는데? 이거 끝까지 쫓아가도 되겠다. 카타 없다. 이제 저거 풀 없는데. 앞으로 갔다, 앞으로 갔다. 아, 까비.
새로운 용의자를 발견한 것 같은데.
라인 큰데 이거.
이 원거리 미니언이 피가 이렇게 남는 게 좀 낯선데 님들? 공격력템을 두 개 가니까.
작은 단서 하나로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죠. 이제 별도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얘들이 계속 피오라 자르러 가네.
어디 이번 사건도 파헤쳐볼까?
야, 뺏었네. 대박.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
보안 유지를 위해 내 이미지를 증거하고
Triple kill. 적에게
Oh my god. 열심히 살려고 발악은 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되게 잘 살았다.
더블
그렇지. 인피 띄웠다.
마무리.
와, 이코어 인피 이거 <laughs> 얼마만이야 님들. 오랜만인데?
진정한 전문가는 내 주변 모든 걸 살펴야 합니다.
뭐지? 왜 약한 거 같지? 센 거 맞지 님들? 왜 약한 거 같지? 기분 탓인가?
무기를 버려.
아닌가? 어? 한 방 한 방이 센 거 같기도 하고. 어? 한 방 한 방이 좀 센 거 같기도 한데?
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.
와, 천, 잠깐만, 십, 십칠 분에 천 단 거면 센 거 같아 님들.
그럼 그렇지.
맞지? 확실히 센 거 같다. 풀 빠지고.
대중을 보호할 수 없는 건 그저 무용지물일 뿐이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보안관 부르신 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센데? 한 방 한 방이 좀 센 거 같은데? 아무리 봐도.
파괴했습니다.
아니, 한 방 한 방이 센 거 같지 않아, 님들? 챔프 때리면 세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세다, 세다. 한 방, 한 방 한 방 세다. 막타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야, 너 맞아봐봐. 데미지 좀. 아, 데미지 좀 느껴보고 싶었는데. 아, 이 딱밤 때려보고 싶었는데. 얼마나 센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, 다 잡았네. 아, 근데 좋은데, 님들?
남
아니, 쎄, 쎄. 한 방 한 방 이게 좀 맛있네.
파괴했습니다.
데미지가 다르다. 이거?
소환사 한 명이 게임 중.
십칠 분에, 와, 천 데미지?
소환사 한 명이 게임 중.
좋은데? 캐리. 아무리 봐도 근데 좋은 거 같아. 뭐지? 좋은데?
좋아할 테다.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. 우리 같이 한잔할까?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 너도 좋아할 테다.